골격적인 문제가 있어요. 동양인은. 서양 사람들은 이 몽고주름이 다 없어도 몰려 보이질 않습니다. 몽고주름을 한번 다 없애보겠습니다. 아웃라인이 되는데 잘생겨 보이나요? 지금도 별로 잘생기지 않았는데 더 이상해 보이죠? 밸런스가 깨져서 그런 겁니다. 동양인에서는 아웃라인 어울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미 골격적으로 많이 다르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눈 구조나 원래 생긴 뼈 크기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in-line, in-out, out을 잡더라도 그 쌍꺼풀 크기나 이런 보인 정도는 다 다르거든요.
똑같은 의사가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모든 눈이 똑같아지는 건 아니고.
저 이 친구 원장님께 해서 후기 보고 왔다. 그런데 이렇게 해달라 하면 당연히 그거 사진을 통해서 어떤 느낌과 어떤 라인을 선호하는지는 파악할 수 있지만 사실 똑같은 눈 모양이 나오진 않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라인을 직접 잡아서 보여드리고 이게 너에게 맞는 이런 느낌의 눈이다 라는 걸 직접 보여드리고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좌우가 비대칭이어서 100% 맞출 수 없다는 사실을 환자분들이 이제 인지를 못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무시하고 수술을 하고 설명이 안 됐을 때는 수술이 잘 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이런 비대칭인 눈에서 쌍꺼풀이 나왔을 때 어떤 느낌으로 나오고 어떤 술기들이 더 들어가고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좀 많이 설명을 드리고 이해시키려고 하는 입장이죠.
사실은 그 수술 자체가 쌍꺼풀 라인을 아예 없앤다기보다는 쌍꺼풀 라인을 좀 낮춰주는 수술이거든요. 대부분의 눈은 사실 쌍꺼풀 라인이 조금이라도 있는 게 눈이 더 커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쌍꺼풀 라인을 낮추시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성형외과에 가셔서 본인에게 어울릴지를 좀 상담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제 눈은 돌출된 눈이에요. 눈이 튀어나왔고요. 눈썹과 속눈썹 사이가 가까워요. 그래서 되게 두툼해 보이는 눈입니다. 잘 보시면 눈썹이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되게 라이트해지고 여기가 쏙 꺼지죠. 나름대로 눈도 좀 더 시원해 보이고요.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눈썹 거상술이 가장 어떻게 보면 효과가 좋은 상황일 거고요. 안 좋은 점은 남자이기 때문에 눈썹 거상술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쌍꺼풀이 너무 두꺼워지죠. 별로 남자로서는 또 이게 메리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황입니다. <laughs>
제가 만약에 이제 이 상태에서 쌍꺼풀 수술을 한다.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는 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가까워졌을 때 인상이 선명하게 되지만 그 정도를 넘어서서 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가까워지면 인상이 조금 세고 사나운 느낌으로 바뀌게 됩니다.
성형외과 사이트나 각종 커뮤니티에 있는 성형 후기를 찾아보시고 자신과 비슷한 케이스의 눈을 가지신 분이 어떤 수술 방법으로 진행하셨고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확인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또 성형외과 전문의인지 확인하시고 여러 가지 부위의 수술을 종합적으로 하는 병원보다는 한두 부위에 집중하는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절개와 비절개 방법 선택에 있어서 너무 크게 고민을 안 하셔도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절개법 받는 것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주로 흉터가 남는 것 때문에 많이 부담감을 가지시는데, 수술을 잘 진행을 하게 되면 꼭 그렇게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될 정도의 굉장히 옅은 흉만 남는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이제 피부 타입이라든지 조건에 맞는 수술을 하기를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눈 상담 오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상담하시는 그 의사분과 정확한 커뮤니케이션입니다. 본인 눈이 가져온 사진이나 선호하시는 연예인 눈과 비교했을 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면밀하게 상담을 해보셔야 되고, 만약에 가능하지 않다면 어떤 대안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키스신 중에 코가 이렇게 닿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코 성형 하신 분들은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코 수술을 할 때 끝에를 높이는 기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환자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막 누른다고 그래서 코가 부러지거나 코끝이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키스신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많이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요새 유행하는 코, 선호하는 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 얼굴에 맞는 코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아무리 예쁜 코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한테 어울리기 때문에 예쁜 거지 그 코를 떼어다 붙여서 내 얼굴에 붙였을 때 결코 예쁘다는 보장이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얼굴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하고 원하는 디자인이 있으면 충분한 상의를 통해서 결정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성형수술, 특히 코 성형수술에서 가장 최악의 결과가 수술하고 고생했는데 수술 전후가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경우입니다.
네. 만족감이 떨어지는 거네요.
실제로 코 재수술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처음에 코가 너무 화려하게 나오고 너무 과할까봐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강조했더니 수술 전후가 별로 차이가 없어서 다시 하러 왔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자연스럽고 너무 화려하진 않되 사람들이 봤을 때 내가 충분하게 변화가 생겼구나를 인지할 수 있는 정도, 그러니까 그 지점을 상담 때 잘 찾아가셔야 됩니다.
만약에 나한테 뭘 전달하고 싶냐, 코에 대해서. 그러면 저는 딱 두 개만 뽑으라면은 이거예요. 하나는 이 피부 두께 못 줄이는 거. 무슨 짓을 해도 두께 줄일 수가 없어요. 그거. 두 번째는 기둥을 잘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힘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재료를 뭘 쓰고 뭐 수술법이 어떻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둥과 위에서 덮는 이 힘을 어떻게 만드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꼭 전달해주고 싶고, 이거는 환자분들보다도 코를 수술하시는 선생님들이 염두를 해두고 수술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게 이 환자한테 마지막 수술이 돼야겠다라는 결심으로 하고 들어가고, 제 수술인 만큼 환자가 요구하는 게 사실 상당히 구체적이에요. 환자와 의사소통도 상당히 중요하고 환자가 만족한 모양으로 만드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그건 뭐 모든 성형외과 의사가 모든 성형수술에서 추구하는 목표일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그 마음으로 수술에 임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받기 전에 많은 공부를 하고 오시는데 그 중에 상당 부분이 잘못된 정보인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나 자신의 몸의 조건, 체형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의 경험을 바탕으로 나한테 적용을 하면 전혀 다른 얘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정확하고 확실한 방법은 담당하시는 선생님과 더 많은 대화를 통해서 결정을 하시는 게 본인을 위해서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자친구나 남편이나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큰 가슴을 한다, 혹은 가슴 성형을 한다, 이렇게 알기 쉬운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 거의 다 자기 만족이에요. 옷 입기 좋고 자기 몸매가 좋으니까 그래서 가슴 수술을 하고 그러는 거지, 몸매에 대한 이런 것들은 자기 만족, 자존감.
무조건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뽑아주세요 라고 요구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반드시 남겨야 하는 부위들도 있어요. 흡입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꼭 남겨줘야 돼요. 환자분들마다 뽑을 수 있는 양은 이제 상이하지만 부위별로 어느 정도 상한선은 있고요. 하루 최대치는 10,000cc 정도로 규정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T절골, 시옷절골 어떤 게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무의미하다. 내 모양을 T로 만들 것이냐 시옷으로 만들 것이냐를 놓고 너무 고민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상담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쓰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시간 낭비다.
후기는 참고용으로 생각하는 게 좋고, 후기에 있는 얼굴이 나랑 똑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 후기처럼 똑같이 될 것이다 라는 환상은 버리시는 게 좋고요. 왜냐면 그 후기조차 그게 정말 팩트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현명한 주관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드라마틱하거나 너무 마술 같은 후기는 한 번쯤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고, 제일 중요한 거는 before가 나랑 다르면 그 후기는 다 참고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전체적인 조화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목구비만 예쁘다고 해서 모아놨을 때 딱 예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고 뭐 얼굴뿐만이 아니라 몸도 마찬가지고 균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균형이 주는 아름다움이 미의 기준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내가 먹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생활하는 게 피부의 결과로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것을 잊지 마시고 잘 지켜나가시면 1년 후에 피부가 틀리고요. 또 10년 후에 피부가 틀릴 거고요. 피부가 건강하면 남에게 보여지는 나의 모습도 굉장히 밝고 또 그 밝은 느낌이 나에게도 전달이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건강해질 수 있는 지름길이 될 것 같아요.
마치 연예인들은 무조건 하얗고 불투명하게 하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그렇지는 않고요. 누구나 다 자연스러운 치아를 하는 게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이 됩니다. 꾸안꾸란 말이 있잖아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는 그런 느낌이 대세다 보니까 라미네이트도 예쁜데 자연치아처럼 하는 게 요즘의 트렌드고, 연예인이건 연예인이 아니시건 다 비슷한 트렌드로 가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아프다.
충치 때문에 아프다 하면은 7, 80% 정도는 거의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내 치아 손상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은 사전에 레진이나 뭐 인레이로 막을 수 있을 때 사실 가는 게 사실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치과를 가셔서 기본적인 것들을 검사하셔야 뭐 사전에 좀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수술을 권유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대로 치료를 시작하는 건 너무너무 필요한 부분인 거고요. 탈모라면 당장 수술이 아니라 약을 먹으면서 예방할 수 있는 부분들 얼마든지 있고요. 그리고 탈모약이 굉장히 안전한 약이고 굉장히 믿을 만한 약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돌아보셔야 될 때다.
뭐 탈모로 고통받거나 헤어라인 때문에 고통받으시는 분들 많은데 비싼 샴푸, 두피 관리나 뭐 여러 가지 치료법들 돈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 마시고요. 효과도 없습니다. 담배 피지 마라, 술 먹지 마라. 그럼 이 더러운 세상 어떻게 살아요? 하세요. 먹고 마시고 피고 다 해야 됩니다. 심하게만 안 하면 상관없고요. 뭐 스트레스 받지 마라. 피할 수 있으면 그게 스트레스인가? 그거 아니지. 그런 거는 사실 탈모하고 크게 상관없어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머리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모발이식 같은 경우에도 꼭 필요한 경우에 한해서 소량만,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수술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꼭 필요한 분들만 선별적으로 하시면 돼요.